2026년형 KGM 토레스 EVX 블랙 에디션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도심과 오프로드를 모두 아우르는 강인함과 정제된 디자인이 공존하는 진정한 전동 SUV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량은 Dream Car 채널에서 준비한 가장 최신, 가장 고급스러운 전기 SUV 중 하나입니다. 토레스 EVX는 KGM이 미래 모빌리티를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작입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블랙 컬러로 마감된 전면부는 미래지향적인 LED light bar와 공격적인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헤드램프는 직선적인 LED 시그니처 라이트가 삽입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기술적인 인상을 주며 주간 주행등 역시 세련된 라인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디테일이 어우러져 도시의 빛 속에서도 어두운 도로 위에서도 차량의 존재를 강하게 각인시킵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블랙 컬러 특유의 깊이감과 고요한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휠 아치 부분은 볼륨감 있게 처리되어 오프로드 SUV로서의 성능을 암시하고 있으며 날렵한 roofline과 고급스러운 크롬 trim이 함께 어우러져 도시적인 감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블랙아웃된 사이드 미러와 윈도우 라인은 차량 전체에 통일감을 주며 브랜드의 완성도 높은 디자인 철학을 반영합니다. 후면부는 SUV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토레스 EVX의 rear 디자인은 수직형 rear 램프와 강렬한 LED 그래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기차답게 배기구 없이도 완성도 높은 마감 처리를 보여줍니다. 블랙 컬러와 함께 후면의 조명 효과는 마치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는 단단한 인상을 남깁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진정한 미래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KGM은 EVX의 인테리어를 단순히 차량의 내부가 아니라 드라이버 중심의 스마트 라운지로 구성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심플하면서도 직관적이며 모두 블랙 high glossy 마감과 실버 trim으로 감싸져 있어 세련미를 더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전기차의 철학과 고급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성능 측면에서도 이 차량은 단단합니다. 73.4kW의 배터리를 탑재한 EVX는 1회 충전으로 약 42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전륜 구동 기반의 설계로 효율성과 안정감을 모두 잡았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부드러운 주행, 그리고 비포장도로에서의 힘있는 주행 모두를 가능하게 하는 이 균형감이야말로 토레스 EVX만의 차별화된 가치입니다. 안전 시스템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이 적용되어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KGM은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이라는 철학을 EVX에 그대로 반영했으며 가족을 위한 SUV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림카 채널이 이 차량을 주목한 이유는 단 하나, KGM이 전기차 시장에서 보여주는 독창적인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브랜드의 정체성이 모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토레스 EVX 블랙 에디션은 단순히 전기로 달리는 차가 아닌 시대의 흐름을 읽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을 완성해가는 SUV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던 전기 SUV, 강인함과 세련됨, 기술력과 감성, 모든 것을 갖춘 2026 KGM 토레스 EVX 블랙. 지금 바로 드림카 채널에서 만나보세요.